오늘 도착한 개미는 Odontoponera, 그 다음에 뒤에 학명이 Odontoponera transversa, 발음이 너무 힘든 학명이더라고요, 뒤쪽이. 그래서 얼마 전에 샀는데 아직 세팅을 안 해주고 한 4일간 돼 있어서 오늘에서야 세팅을 해줄까 합니다. 세팅할 사육장은 요즘에 제일 많이 쓰는 사육장이고요. 침개미들한테나 뭐 왕개미들이나 전체적으로 다른 개미들이 맞긴 한데, 상구 같은 경우는 좀 쓰기가 전체적으로 너무 들어가기 힘들 것 같아서 얘네들이 잘 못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, 아크릴이나 이런 거를. 그래서 기존에 30 공부를 하고 추가적으로 구매를 할 사육장이 하나가 남아 있어서 추가적으로 쓸 걸 해서 개미를 사봤습니다. 이 만들자마자 바로 와서 나무가 좀 말라있네요, 아직은. 이 사육장에 넣을 생각이고요. 우선 스티커를 벗겨내 보겠습니다.
우선 군체가 조금 해서 굳이 이쪽 칸을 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이 한쪽 앞쪽 사육장만 열어줄 계획입니다. 지금 이게 사육장이 또 바뀌었네요. 디자인이. 이쪽에 연결을 할 수 있게 자석이 붙었어요. 근데 연결할 수 있는 파츠는 아직 안 나온 걸로 하는데 똑같은 사육장을 연결하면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. 여기도 바뀌었네요. 여기로 수분을 넣으란 얘기인가? 물건이 매번 나올 때마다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가 문제는 추가 비용이 계속 발생한다는 거. 얘는 어디다 또 빠뜨려 먹었네. 근데 아크릴이 딱딱 안 맞아요. 요즘에 나오는 거 보면 아크릴이 시간이 지나면 좀 변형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우선 이쪽에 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수위가 좀 올라오네요. 아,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또 이번엔? 근데 많이 들어가면 또 사육장이 흡수를 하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벽을 잘 못한다고 알고 있는데, 아, 여기 마개가 또 없네.
진짜 벽을 못하네요. 근데 침개미 종류 중에서는 많은 종류가 벽을 못타요, 확실히. 분명히 고치나 이런 게 있는 거라고 들었는데 지금 고치가 하나도 안 보여서 보이는 건 휴지 찌꺼기밖에 없네요. 벽을 못하는 종이라 굳이 활석칠을 안 해도 될 것 같네요, 얘네들은. 우선 들어가게. 군체가 조금 해서 작년에 신여왕을 몇 번 도전을 해봤는데 신여왕이 좀 어렵더라고요. 유난히 잘 죽어서 이번엔 아예 군체로 사긴 했는데, 지금 이쪽에 보이는 이 녀석이 신여왕입니다. 이 녀석이 여왕이고요. 신은 아니고 올해 초기에 얼마 전에 채집된 초기 군체고요. 확실히 여왕이 일개미보다 떡대가 좀 좋죠. 어차피 이쪽 바운더리만 이쪽 안에만 쓸 거기 때문에 휴지같이 찌꺼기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이 안에 옆에 넣고, 지금 군체라고 하고 분양을 받긴 했는데 초기가 알이 없네요. 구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왔네요. 오면서 배고파서 알을 먹은 건지 그 부분은 확인은 안 되긴 하는데, 여왕이 여기 있습니다. 여왕 나왔으니까 털어야죠. 물고 있었어. 여기에 보이고 있네요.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. 그렇지. 그래서 한 마리가 들어가서 굴 상태를 보고 괜찮다 싶으면 동료들을 끌고 가거나 부르기 때문에 한 마리만 들어가면 됩니다. 우선 계속 이쪽에만 보이네요. 너무 조그만데? 나무에 구멍이 있긴 하네요. 이 나무 자체가 구멍이 있네요. 아래랑 뚫려 있고요. 중국을 보다 보니 중국에서는 이 조그만 딱정벌레 같은 걸 따로 팔더라고요. 이름이 따로 있긴 하던데 이거만 따로 파는데 개미 사육하는 사람들이 저걸 사더라고요. 근데 무슨 용도인지를 몰라서 저도 아직은 송장벌레 같기도 하고 이 개미를 같이 기르더라고요, 사람들이. 개미란다. 이 벌레를 같이 기르더라고요. 이쪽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데 한 마리가 들어왔다 나가긴 했는데 마음에 안 드는 건지 나무에만 모여있네요.